오늘은 아부데나우를 떠나 할슈타트를 거쳐 체코로 간다. 할슈타트 마을로 간다. 할슈타트 마을은 소금광산 아래에 조성된 마을이다. 과거 번영했던 소금 산업의 시대를 대변해 주듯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있다. 잘츠카머구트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이며 가장 안쪽에 있는 마을이기도 하다. 보이는 호수는 할슈타트호다. 할슈타트 마을 주차장에 도착했다. 주차장 주변을 둘러본다. 소금광산으로 가는 푸니쿨라 탑승장 가는 방향이다. 할슈타트는 소금이 나는 장소라는 의미라고 한다. 할슈타트호를 조망해본다.
할슈타트 마을은 아름다운 호반의 마을이지만 두 가지의 특이한 점이 있다. 하나는 주택 벽에 붙어있는 나무이고 다른 하나는 교회에 사람의 두개골과 뼈를 특이하게 보관하고 있다는 점이다. 마을 안으로 들어가 본다. 주택 벽에 붙어있는 나무이다. 일영비인 것 같다. 겨울을 대비한 장작이다. 마을 박물관이다. 구시가 광장에 삼위일체 동상이 있다.
인골이 보관된 성당이다. 그곳으로 올라가 본다. 성당 마당에서 호수를 둘러본다. 성당 마당에는 묘지가 조성되어 있다. 이곳 마을에 머무르고 계시는 한국분을 만나 인골에 대해 물어보았다.
이십 년 뒤에 이걸 전부 다 끄집어내서 그 시체, 뭐 해골만 이렇게 여기다가 아. 쌓아놓은 거예요.
보관 장소는 개방되지 않고 있었다. 건물 밖에 있는 사진으로만 보았다. 열차는 호수 건너편에서 다닌다. 열차를 이용하는 관광객들은 배를 타고 이곳으로 건너와야 한다. 마을 골목길에 들어와 봤다. 도착 지점에 돌아왔다. 아름답게 어울리는 마을과 호수를 다시 한번 본다.
백조와 함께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이다. 체코의 체스키 크룸로프로 떠난다. 여정은 바트이슐, 트라운호, 그문덴 등을 지나 체코와의 국경에서 체코의 체스키 크룸로프로 간다. 할슈타트호의 호수물이 트라운호로 흘러가는 시작점이다. 트라운호로 흘러들어가는 강물이다. 바트 이슐 외곽 도로를 달리고 있다. 바트 이슐 시내는 산 너머에 있다. 여기서부터는 볼프강호를 갈 때에 지나갔던 길이다. 트라운호, 그문덴, 그리고 고속도로 일부 구간을 되돌아간다. 볼프강호, 활슈타인호 호수물이 이곳 트라운호로 흘러들어오는 지점이다. 트라운호 호변을 달리고 있다.
그문덴시의 공동묘지인 것 같다. 그문덴시의 외곽 도로를 달리고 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잠시 쉬어간다. 고속도로에서 린츠 시내로 들어왔다. 린츠 시내 가운데를 흐르는 도나우강이다. 국경선 인근 마을을 지나간다. 국경선에 다 왔다.